네, 이런 애들, 꼭 있다. 수업시간에 떠드는 애 do 아 t 준 n there. Tell me, tell m 이병수 일어나. 어 네네네. 커플. 자기야. 아. 자기 너. 아. 오고고고고고고. 운동무만 좋아한대 선생님 놀리는데. 쌤저 뒤에 뭐칠판이요칠판이요 칠판이요. <laughs> <laughs> 공부만 하는 애. <laughs> 와 시간 <쉬는> 시간이다. <laughs> 화장 고치는 애. 너 물이 떡졌어. 아, 들어. 디 오디. 아디 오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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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